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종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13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예언자 한 사람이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와서 말하였다. 나 주가 말한다. 네가 이렇게 큰 군대를 본 적이 있느냐? 그러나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겨줄 것이니 너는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우리는 아합의 마지막을 향해서 가는 이야기 속에 그리고 오늘 이 짧은 한 구절 속에서 아합이 얼마나 기회주의적인 인물이고 신앙에서 정절이 없는 인물인지를 재확인하게 됩니다. 예언자 한 사람이 이 아합에게 와서 이제 말을 건네는 건데, 아합의 엄청난 바알 신앙 앞에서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들이 몰살당했었다는 점을 우리가 떠올려 본다면 지금 이 예언자는 굉장히 두려운 마음으로 아합에게 왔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언자의 전쟁에서의 긍정적인 소식, 이 승리의 소식을 듣자마자 아합의 태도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자기가 언제 하나님의 이 제사장들을 괴롭혔냐는 듯이 돌변해서 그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승리에 대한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님만이 전쟁의 주인이시라고 하는 명확한 메시지임에도 불구하고 아합은 그러거나 말거나 이 승리의 비법과 계획을 마치 무당에게 점치듯이 물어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합이 물었다. 진 앞에는 누가 섭니까? 예언자가 대답하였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지방 장관들의 젊은 부하들을 앞세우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아합은 다시 물었다. 누가 총지휘를 합니까? 그 예언자가 대답하였다. 임금님이십니다. 그래서 아합이 지방 장관들의 젊은 부하들을 점검하여 보니 그들은 모두 232명이었다. 그런 다음에 그가 이스라엘 군대를 모두 점검하여 보니 모두 7,000명이었다. 아합은 곧바로 전쟁 준비에 돌입합니다. 지방 장관들의 이 젊은 부하들을 대동하고 아합이 직접 전투를 지휘할 겁니다. 우리는 오므리의 이 가문, 이 아합이 그저 힘없이 무력하고 지방 영주 정도로 만족해야 될 정도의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실력 없는 가문이었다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성경을 읽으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고고학적인 기록은 분명히 이 북이스라엘의 강력한 왕조로 오므리의 집을 인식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집안으로서 오므리의 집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합은 결코 허술한 인간이 아닙니다. 분명히 전쟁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실력 있는 왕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실력은 철저히 기회주의적인 신앙 속에서만 나타났습니다. 차라리 그가 이 전심으로 회개하고 전적으로 돌이킴으로써 하나님을 선택했다면 더 강력하고 부강한 나라를 세웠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 이야기를 다음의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강력한 우상 숭배자였을지라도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은혜를 베푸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 아합의 악함은 이 전쟁의 승리 후에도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임을 인정하고 고백하지 않는 데서 그러니까 이 전쟁의 목적을 무시하고 유익만 취하려고 하는 전형적인 이 미련하고 악한 기회주의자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발견하게 될 겁니다. 정오가 되자 아합의 군대가 공격을 시작하였다. 그때의 벤하닷은 자기를 돕는 지방 영주 32명과 함께 막사에서 술에 취해 있었다. 지방 장관들의 젊은 부하들이 먼저 공격을 시작하였다. 벤하닷의 정찰병들이 벤하닷에게 적군들이 사마리아 성에서 나오고 있다고 보고하였다. 보고를 받은 벤하닷은 그들이 화친을 하러 나왔더라도 사로잡고 싸움을 하러 나왔더라도 사로잡으라고 명령하였다. 오늘 아합의 미련함과 같이 이 벤하닷도 미련하게 행동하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벤하닷은 전쟁 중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자만으로 술에 취해 있습니다. 그는 막강한 군사력으로 이 정도 전쟁은 손쉽게 해치울 수 있으리라고 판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합이 먼저 선 공격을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사로잡으라고 명령합니다. 너무 쉽게 생각한 거죠. 이런 벤하닷의 교만과 술 취함은 자기 기만이었어요. 손쉽게 얻을 승리라고 자신 스스로를 속임으로써 전혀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있는 거죠. 이런 판단은 하나님의 일하심과 계획이 그 뒤에 있었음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인간의 교만은 패망의 길로 빠져들어감을 하나님은 경고하셨습니다. 자신이 왕이 된 줄로 알고 교만하게 행동하는 자들의 최후는 비극적일 겁니다. 그것은 아합도 마찬가지였어요. 아합은 이 포도원 사건을 통해서 그런 미련한 자의 최후를 이 술 취함과 연결해서 떠올리게 만들 겁니다. 그러나 지방 장관의 젊은 부하들과 그들을 뒤따르는 군대는 이미 성읍 바깥으로 나와서 저마다 닥치는 대로 벤하닷의 군대를 무찔렀다. 그래서 시리아 군인들은 다 도망하였고 이스라엘 군대가 그들을 추격하였다. 시리아 왕 벤하닷도 기병들과 함께 말을 타고 도망하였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왕은 첫 싸움에서 많은 말과 병거를 격파하고 시리아 군대를 크게 무찔렀다. 벤하닷의 군대와 벤하닷은 속수무책으로 도망하죠. 이스라엘은 벤하닷의 군대를 추격해서 엄청난 승리를 가져옵니다. 우리가 본문에서 이스라엘 왕이라고 이렇게 표현되는 것을 주의 깊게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요. 아합의 승리가 아니라 이스라엘 왕의 승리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아합은 단지 명령에 순종하고 따랐을 뿐이라는 어떤 뉘앙스를 읽게 되는 거죠.
우리가 앞서서 예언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라 이 전쟁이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려는 게 이 전쟁의 목적이었다는 것을 확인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왕의 강력한 승리는 참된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임을 드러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합은 그런 일을 하지 않아요. 오히려 자기에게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이리저리 손을 쓰게 될 겁니다. 결국에 아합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완전한 승리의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이렇게 인간 왕들의 실패는 자신들이 왕이라고 생각할 때 선명하게 이 실패가 드러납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이 왕이심을 고백하는 자만이 겸손의 자리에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여정에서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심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들 속에서 하나님의 승리만을 선언해야 됩니다. 겸손함만이 우리를 이 지속된 승리를 경험하는 곳으로 이끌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를 겸손의 자리에서 승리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간절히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 왕들의 교만함을 따르지 않고 겸손하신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능력을 우리가 간절히 구하면서 그 겸손의 자리에서 승리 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의지하면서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우리의 완전한 승리는 오로지 참 겸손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것에서 완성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묵상합니다. 인간 왕들의 교만한 길들이 어떻게 실패와 패망으로 이어지는지를 우리가 묵상할 때에 그와 반대로 겸손하신 자리에서 가장 위대하신 승리를 맛보신 우리 주님의 십자가 승리를 우리가 기억하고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오늘도 겸손의 자리에서 승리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